이런 표현이 있어요. 회사는 대화에 관한 것이다.
그래요?
Corporation is all about conversation. 근데 생각해 보면은 모든 게 대화잖아요.
어, 예, 예. 음,
회의도 대화, 업무 보고도 대화죠. 지시도 대화예요.
음, 다, 다 대화네.
다 대화예요. 회사라는 거의 실제 현상은 대화로 이루어졌다.
대화로 모든 게 이루어지네.
그러니까 이 지금 말센스 이런 거 얼마나 중요해요. 안녕하세요. 고현숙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저는 살면서 대화가 참 중요하다는 생각 많이 합니다. 예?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저는 누굴 만날 때 그 사람 꼭 만나야 되나라는 그 기준점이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은 만나길 꺼려하게 돼요. 그 다음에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은, 우리 며칠 전에 만나서 넷이 밥 먹었을 때 그날은 정말, 그날은 정말 대화가, 그러니까 한 두 시간 반 동안 정말 참다운 대화를 노는데, 사실 우리 아저씨들 중에는 저기 대화 안 되는 사람 엄청 많아요.
예, 네. 네. 수다 떨고 모든 정보 업데이트하면서도 활기차고 너무 재밌었어요.
나는 얼마 전에 나보다 한 스무 살 정도 위인 분 만났는데 워낙 그분이 만나자고 나한테 도움받을 게 있다고 만나주면서 말하는데 음, 한 두 시간 반 얘기했는데 두 시간 이십오 분 그분이 얘기하고 난 오 분, 오 분 얘기했어.
아, 그분이 두 시간 이십오 분 얘기하신 거예요?
<laughs> 아니, 그 나갈 때 나, 가시면서 그러더라고.
왜 만나자고 한 거예요?
아, 제가 얘기를 들으러 왔다가 자기 얘기만 했네요. 그러면서 다음에는 꼭 만나기로 그러는데 내가 속으로 어우 제가 또 만나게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런 사례가 수태나는 우리 친구들도 그래요. 우리 친구들하고 만나도 뭐 거의 얘기를 못하는 거야.
네, 네.
아, 그래도 내가 말로 먹고 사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말을 못할 정도로.
그래서 나, 나이가 들면서 아 정말 대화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은 이제 대화에 관련된 책, 말센스라는 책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예. 네.
되게 재미난 책이에요. 그래서 몇 가지만 보면 어 이제 여기에 그런 게 있어요. 대화할 때 우리가 다 걸리는 부분 있잖아요. 응?
음.
이 대화 중에 보니 제일 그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게 주인공이 데려오는 욕구가 있어요.
아, 그 대화를 좀 지배하고 싶은 욕구 있을 것 같아.
그렇지. 특, 특히 우리 친구들은 뭐 사장, 무슨 대학교 총장 이렇게 이제 한가닥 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나를 직원으로 보나 봐.
네.
그래서 자꾸 이제 뭐 가르치는 거야. 야, 야. 뭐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아니,
그게 아니야. 이러면서 내 얘기 들어봐.
그렇지.
이런 건가?
그렇지. 마치 항상 그래요. 야, 잠깐만. 내, 내 말 좀 들어봐. 이게 좀 <laughs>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완전히 주인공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왜 남한테 마이크 가는 꼴을 보지 못하는 거야.
네, 못, 못 찾는 거.
그래서 난 대화에서 제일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특히 나이가 들거나 아니면 직급이 올라가면서 조심할 게, 난 주인공이 되려는 욕구를 좀 참아야 된다.
네. 네, 정말. 한 교수님, 이런 표현이 있어요. 회사는 대화에 관한 것이다.
그래요?
Corporation is all about conversation. 근데 생각해 보면은 모든 게 대화잖아요.
어, 예, 예. 음,
회의도 대화, 업무 보고도 대화죠. 지시도 대화예요.
음, 다, 다 대화네.
다 대화예요. 회사라는 거의 실제 현상은 대화로 이루어졌다.
대화로 모든 게 이루어지네.
그러니까 이 지금 말센스 이런 거 얼마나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회사 가서 보고할 때 그 뭐 눈빛이나 태도나 말투 같은 거 보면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대번에 알 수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룹 코칭 할 때 제일 먼저 요구하는 게 그 회사의 임원회 하는 과정을 내가 좀 볼 수 있게 해달라. 임원회 하는 거 보면 대번에 알아.
네.
이 회사는 그냥 사장님이 혼자서 다 북치고 장구치고 하는구나. 뭐 이런 거 다 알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어찌됐건 이런 이제 주인공이 되려는 욕구를 참아라.
네. 혼자 지배하는 거.
적게 말하고 많이 들어라. 혼자 마이크를 잡지 말고 돌려가면서 마이크. 그래서 principle 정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선생님이 되려고 하지.
<laughs> 선생님 너무 많잖아.
<laughs>
아, 진짜 사방의 선생님이야.
우리 교수님한테도 선생님 되려는 사람 있어요?
아유, 있죠.
누가?
만나, 아니, 말씀하신 대로 마, 아는 그 경험 많은 분들 있잖아요.
아, 그래요?
만나면은 또 이 얘기 저 얘기 하면서 본인 그 정견, 또 세상사에 대한 어떤 지혜 이런 것들을 또 설파하시는 분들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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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아, 또 교, 교수님은 그 뭐 배운 것도 많고 대학 교수인데 <laughs> 감히 대학 교수한테 또 이렇게 설교하는 분이 있어요?
아이고,
그때 어떻게 대응하세요?
들어드려야죠 뭐.
아, 근데 조금은 듣지만 계속 듣는 건 어렵지 않아?
네. 네. 그리고 저는 그거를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뭐요?
그러니까 한 네다섯 명 또는 여럿이 있을 때 이 사람이 말이 길어지고 가르치려고 들 때 다른 사람들의 그 보이는 신호가 있어요.
음, 음.
뭔지 아세요?
무슨 신호? 뭐예요?
몸을 일단 등, 움직여. 나도 말하고 싶다. 어, 상대방이 미르, 말이 길어지면 갑자기 음, 네, 네, 이해 그러니까 심해져. 뭐냐면 빨리 끝내고 나 내 얘기하고 싶다야. 그래서 눈을 마주치면서 네, 네 이러면서 이렇게 수긍하는 태도가 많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말 끊어야 되는데 그 센스 없는 분들은 아, 내 말에 이렇게 호응하는구나.
예, 예, 예.
더해. 그리고 또 뭐 책상을 약간 두드리는 분도 있고 뭔가 국면 전환의 신호를 보이거든요. 예, 자세히 보세요. 진짜 이때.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우리 딸들이 나한테 해주는 얘기가 기억나는 거야.
네. <laughs> 뭐예요?
아빠는 조금 좀 말이 길거나 좀 재미없는 얘기를 하게 되면 딴짓을 안 돼.
네. 그러니까 들썩이자 벌써.
<laughs> 눈을, 눈을 돌리고 막 귀를 만지고 그러면서 아빠는 벌써 대번에 할 수 있대. 아빠는 오십 초 이상을 못 견딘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지금 딱 그러네.
그 신호, 예.
몸을 막 꼬게 되잖아.
몸을 꼬고 뭐 예, 신호 있다니까.
어, 저 하품이 나오더라고.
네.
자동으로. <laughs> 어쨌든 선생님이 되려는 욕구를 버려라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질문을 통해 관심을 표현하라. 저 대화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봤어요. 누가 대화를 잘하나 봤더니 질문이 많아.
음, 음. 네.
응?
맞아요. 질문이라는 거는, 질문한다는 거는 상대방의 얘기를 듣고 싶다는, 예, 초대니까 존중도 되고 마음을 열게 하고 좋죠.
응. 관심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화에서 사실 핵심 중에 하나가 질문인 것 같아요.
네, 주고받고가 있어야죠.
그렇죠. 코칭도 그렇잖아요. 코칭의 대부분 다 질문이잖아.
네, 네. 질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아는 얘기를 다 상대방의 입을 통해서 하면은요, 그 심리적 반작용 작용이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음, 음. 심리적 작용 반작용?
아니, 반작용 이론.
아, 심리적 반작용 뭐예요?
심리적 반작용 이론. 그게 뭐냐면 뭐 A를 해야 될까 B를 해야 될까 할 때 상대방이 A를 해야지 라고 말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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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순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B도 괜찮은데 이 반작용이 일어난다는 거야.
아, 주장을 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반발한다는 거네.
네, 심리적 반작용. 그러니까 A와 B 중에 뭐를 해야 될까라고 물어보면은 이 사람은 아, A가 좋겠어요 라고 자기 주인의식을 갖고 얘기하지만 A가 낫잖아 이러면 반작용하는 거야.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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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예를 들어서 그 아까 선생님도 이제 말한 거예요.
아, 네, 네.
그거잖아요. 아, 그래도 우리 운동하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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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동해야지, 운동해야지라고 하면은 속으로 운동해가지고 단명한 사람 많아요.
반말을 탁 사죠. 응.
<laughs> 이런 생각을 속으로 한다니까.
<laughs> 맞아. 아, 그러니까.
그, 그, 그게 말을 줄이고 질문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어. 그러면 질문 후에도 좀 침묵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음.
네?
음.
질문하자마자 답변 안 나온다고 또 막 자기 주장하는 사람 많거든요.
얘기하면. 네, 네, 네.
응? 그래서 나는 그 한 템포 늦게 말하기?
음.
이런 것들 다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저도 그 리더들 만나면 여쭤봐요.
음, 음,
질문했을 때 구성원들이 다 말을 많이 안 한다고 그러는데 질문한 다음에 얼마나 기다리십니까?
음, 음, 음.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뭐, 얼마나 기다린대?
삼 초. <laughs> 오 초.
<laughs> 응.
삼 초 동안 대답 안 하면 바로 자기가 또, 아, 아이디어 없구나 그러고 얘기를 하는데 실은 기다려야 되거든요.
어, 음,
침묵을 진짜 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침묵을 내가 깰 필요가 없다. 그리고 어떤 얘기는 상대방이 말할 때 시간 좀 걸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생각 정리하고 얘기할 수 있을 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침묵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
어려워. 그래서 그거를 스페이스라고 그래요.
그렇죠.
공간을 줘야지 얘기할 수 있다.
공간이지. 음, 음.
너무 중요한 얘기네요.
근데 우리 아내가 그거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약간.
아, 그래요.
우리 아내는 약간 한 템포 늦게 말하기 이런 거.
아, 맞아.
이런 걸 되게 잘해. 이렇게.
맞아, 맞아.
즉각 반응하지 않고.
아, 맞아. 침착하셔.
그러니까 나는, 그 나는 거- 성격이 급하잖아.
<laughs> 너무, 그러니까 정 선생님은 침착하시고 배려심이 있게 느껴져요.
어? 응. 그러니까 나는 정말, 예.
한 템포 늦게 얘기하면 지혜로운 그런 느낌을 줘요.
그 대, 예. 아부터가 급하니까 질문하고 안 나오면 바로 하는데 자제해야 되겠다고 하- 생각하면서 이게 잘 안 돼.
예. 얘기하게 되죠.
근데 고 교수님은 잘하셔, 내가 볼 때는.
예.
이렇게 딱 이렇게.
저요, 예?
리듬이 좋아.
<laughs> 저는, 저는 이제 코치로서 훈련이 좀 됐잖아요.
리듬이.
그걸 질문하고 경청하는 게 저희 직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응. 아, 그러니까 말이고. 어찌됐건, 맞아.
훈련 좀 필요해요, 훈련. <laughs>
질문하고 기다리는 훈련 되게 필요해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 책에서는 또 아는 척 하지 말라 이런 얘기 많이 나와요. 근데 우리가 사실 대화할 때 보면 그냥 자랑하려고 하는 대화가 많아. 나 이것도 안다?
네.
뭐 나 이런 사람도 안다? 나 돈 많다? 뭐 이런 거 하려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사실 그거 별로 대화에서 도움되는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이 책에서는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I don't know를 많이 해라.
네, 네.
응?
좀 진짜 좀 알려주세요.
응.
뭐 이렇게 하는 거 얼마나 좋아요.
응. 글쎄요. 아, 나 그거 잘 모르는데 좀 설명해 주세요.
네.
그러면 다 아군으로 만들 수 있잖아.
그리고 조금 아는 거 가지고 너무 아는 체 하는 것처럼, 아, 그거 진짜 최악이잖아요.
예. 예, 예. 아, 그거 좀 아닌 것 같아. 최악인 것 같아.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 책 한 권 읽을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laughs>
<laughs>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이, 이 책이 어떤 내용이냐면요. 잡초밭에 들어가 헤매지 말라는 말이 있어요.
어, 무슨 뜻이에요?
그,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다가 삼천포로 빠지는 거야.
네. 아.
어? 본론에 관련 없이 막 디테일한 얘기 막 이제 막 하는 거잖아.
아. 예, 예, 예. 네.
그런 사람 되게 많아요.
많아요.
그러다가 나 갑자기 야, 내가 무슨 얘기 하다가 여기까지 왔니?
<laughs> 맞지?
이런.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어요.
아, 우리 정말 그런 거 되게 짜증나요. 그러니까.
근데 그게 대화에서만이 아니라 스피치에서도 사람들이 그러거든요.
네. 네. 네.
원래 스피치할 내용이 있었어.
네, 네.
근데 말하다 보니 청중들이 반응이 좋은 것 같고 생각이 났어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덧붙여서 얘기하는데 스피치 코칭 핵심 뭔지 아세요?
네. 그렇지. 뭐예요?
그러다가 떠오르는 거는 말하지 말라요.
아.
진짜 그 잡초길로 가게 되니까.
이 책에도 불필요한 내용 말이에요. 쓸데없는 말 하지 말라는 건데, 예를 들면 아침에 강의를 듣다 앞에 들어왔는데 맨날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 예.
오늘 떨렸어요, 이런 얘기.
예.
나 그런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 어? 아, 떨렸다.
어, 예.
그럼 어떡하라는 거야, 청중 보고. 어?
그러니까.
떨지 마, 떨지 마 이래야 돼? <laughs>
한 교수님 그거 글 쓰셨잖아요.
그거 한번 썼었죠.
하나마나한 얘기 하지 말아라.
그렇지. 어.
뭐 여기, 여기 존경한 분들이 많은데 아시는 얘기겠지만 이런 얘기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 그러니까 뭐 제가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오전에 알았어야지. <laughs> 아, 그렇잖아.
예.
아, 앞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아, 그 얘기를 왜 해?
<laughs> 앞에서도 얘기하고.
그죠? 여러분도 알다시피, 아, 네가 내가 아는지 어떻게 알아?
<laughs> 예, 예.
그거 다 쓸데없는 얘기잖아, 사실은.
불필요한 얘기를 제거해라.
그러니까 나 특히 높은 사람들 강연할 때는 정말 불, 너무 많아.
네, 네.
응?
그것만 없애도 훨씬 깔끔한 아마 대화 기법이 될 텐데.
맞아. 그렇죠. 맞아요. 이 책은 이제 대화에 관련된 책이에요. 좋은 대화란 어떤 대화일까? 혹시 그런 거 생각해 보셨어요? 좋은 대화란 어떤 대화? 응?
일단 주고받음이 있고 뭔가 얻는 게 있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뭐 감동이 있든지 오능이 있든지.
그렇죠. 대화는 dialogue잖아요, 영어로요.
네, 다이얼. 그러니까 둘이.
네, 둘이, 둘을 본다는 건데 반대는 모놀로그잖아.
아, 그러네.
그래서 대면, 대면에서 한, 대화도 대면에서 한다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대화에서 나는 소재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소재가. 대화, 뭐 수다, 잡담의 차이 중에 하나가 제가 생각하는 이게 뭐 대화는 너와 나의 얘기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대화인 것 같아요. 근데 좀 나쁜 대화는 사돈의 팔촌 얘기는 이런 거잖아요.
네, 네, 네.
다 무슨 정치인 누구 얘기 뭐 이런 거.
연예인 얘기.
어, 그래, 그거 아니에요.
아무 쓰잘데기 없는 얘기.
잠깐만. 아니, 잠깐만 들을, 들을만 하지. 뭐 예를 들면 뭐 누가 뭐 대통령이 그렇고 이런 얘기를 아, 조금은 들었지만 그거 한 십 분 넘어가게 되면 어, 내가 씨, 뭐 그 사람 얘기 들으려고 여기까지 왔나 이런 생각이.
힘들죠.
그래서 난 대화에서 일 대일, 예를 들면 그죠.
네.
나는 너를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니?
음.
나는 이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의 생각이 궁금하다.
음. 네. 아, 그거 너무 중요하네요. 왜냐하면 좋은 대화를 하려면 자기 오픈이 있어야 돼.
예, 예, 예.
나 얘기를 전혀 안 하고 뭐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그 자기 오픈이라는 게 내 생각도 얘기하고 내 뭐 요새 어, 고민도 얘기할 수 있고 근황도 얘기하고 이러면서 그걸 priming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대화를 시작할 수 있는 어떤 그 물을 끼얹는 물 한 바가지 붓는 것 같은 게 필요하죠.
그렇지. 예, 예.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너무 크레믈린 같은 사람들 있어요.
예.
응?
어.
이 얘기는 안, 자기 얘기는 안 하고 그냥 계속 취조하듯이.
안 하고. 예. 그리고 그것도 진짜 좋은 대화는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야.
질문만 하고 얘기 안 하는 사람 진짜 숨 막히잖아요.
얘기를 안 해. 응. 아, 많아. 근데 그런 사람도 제법 있어요.
있어요.
어떤 사람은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어떤 사람은 진짜.
그러니까 이 티키타카가 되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나는 정말.
예.
근데 사실 대화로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그쵸.
응?
예.
그처럼 우리, 우리가 하는 직업도 저는 사실 강의할 때도 대화식으로 많이 하려고 노력하거든요.
아, 완전 그렇게 하시잖아요.
응? 그렇죠, 그렇죠.
예. 한 교수님 그 강의할 때 보면은 사람들이 웃음이 많아.
응, 응, 응.
그 이유가 좀 자기 오픈을 잘 하시잖아요.
아, 자기 내 오픈은 많이 하죠.
어, 그리고 좀, 아이, 뭐 있어요?
응, 응.
다 이런 거 아니에요? 라고 하면 사람들이 약간 뭐라 그럴까, 그 커넥션이 생기는 것 같아.
<laughs> 예, 예, 예. 어, 어,
아, 좀 안전하게 얘기해도 되는구나. 그래서 질문도 많고 참여도 많은 강의를 하시게 돼요.
예, 예. 어.
한 교수님 강의 제가 여러 번 봤지만, 그래서 그 참 배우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게 기질의 문제인 것 같아.
예. 기질, 예.
어. 근데 나는 그런 게 굉장히 불편해요. 이렇게 혼자서 일방적으로 막 이렇게 설교하고 막 가르치고 이러는 게, 그래서 난 이제 사람들이 뭐 스승과 제자 이런 거 할 때도, 아, 나는 사실은 누가 나한테 그런 거 하는 것도 불편하고, 왜냐면 그게 약간 막 일종 계급이잖아.
예, 얘기해야 돼. 음. 음. 어. 예, 예.
내가, 아, 내가 저 사람한테도 스승이야?
네.
야, 그럼 막 나한테 스승 역할을 하라고 그럴 텐데 난 그거 못하는데 어떡하지? 막 이런.
<laughs> 교훈을 줘야 될 것 같고 이런 거 아니에요.
난 사실 어떤, 어떤 면에서 내가 플랫한 걸 되게 좋아해요.
네.
인간 대 인간, 대, 뭐 이렇게, 응? 이런 걸 되게,
어, 맞아요. 그걸 느낄 수가 있어요. 한 교수님 보면 나이가 좀 젊은 친구들하고도 엄청 존중해 주면서도 동시에 약간 친구처럼, 그리고 그게 또 통하는 거를 계속 해오셨으니까 그거를 입증도 하고 그 효과를 보셨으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응, 응, 응. 예? 그렇죠. 아니, 나는 그 가정에서 역할이 큰 것 같아.
가정. 아.
아니, 집에서 이렇게 보니까 우린 딸만 둘이니까 아들 있는 집하고 딸 있는 집은 자, 다른데 딸들은 권위적인 거에 대해서 병적으로 이게 혐오감을 드러내요.
네.
<laughs> 아빠라는 이유로 뭐 가르치러 한다든지 야단치면 이게 후유증이 엄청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이런 식으로 대화하다가 <laughs> 집에서 <laughs> 생존이 불가하겠구나.
안 되겠구나.
그런 것들이 큰 것 같아.
또 따님들의 영향이 컸네요.
아, 맞아요.
예. 예.
가족이, 가족이.
좋은 대화라는 거가 정말 인간으로서 또 사회생활에서 또 개인적인 관계에서도 정말 필수인데 아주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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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특히 나는 그 나이 많아서 혼자서 말 독점하는 사람, 그 다음에 직급 높아서 혼자 떠드는 분들, 그죠?
부모들.
부모들, 이런 분들한테 좀 제가 권하고 싶은 그런 책입니다.
네. 네, 정말 좋은 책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